두릅을 따는 장면을 찍어보겠습니다.
아이고, 그런 거 찍지 말고.
저 위에 두릅이 보이나요? 저 나무 꼭대기에 이렇게 손가락같이 삐쭉 나온 부분을 따야 돼요.
아이, 잔소리 말고.
저는 일은 안 하고 사진만 찍어요. 이게 다 두릅나무인데 누가 다 따가 버렸어요. 가시가 있네요. 가시는 독에, 독에. 어우, 두릅나무에 이렇게 가시가 있는데 정말 조심해야겠어요. 저기 막 따고 있죠? 와, 두릅 따는 거 진짜 어렵네요. 저런 낫으로 높이 달린 나무를 잘라갖고 따요.
야, 너 안 올라와?
갈게요.
너 이거 가시가 얼굴에 긁히면 큰일 나니까.
네. 이
겁나게 많구만 나무는.
겁나게 험한 산을 겁나게 올라가가지고, 어이구, 가시나무가 드디어 발견했어요. 여기 하나. 짜자자잔 따볼게요. 아우, 드디어 두릅 하나 수확했습니다. 이 빛나는 보석을 누구 입에 줄까요?
잔소리 말고.
열심히 따는 언니가 저보고 빨리 일이나 하란께 사진 찍지 말고 그러네요.
얼굴 다친단께.
허벌나게 주워버려.
왕건이 하나 만났어.
야, 저 연약한 여성의 몸으로 저 두릅을 가족에게 먹이겠다고 저 불사르는 저 투혼을 보십시오.
이거 왕건이야.
가족들은 아셔야 됩니다. 이 두릅이 어떻게 해서 <laughs> 어떻게 만들어지며 어떻게 따는지 여러분은 잘 보셔야 됩니다.
야, 잔소리 말고 얼른 따. 뭔 놈 잔소리만 이렇게 하고 있어.
야, 진짜 두릅 따는 게 이렇게 어렵네요. 산 깊은 속에 와가지고 조금 늦으면 다른 사람들이 다 따가버려요. 네 땅 내 땅 구분도 없어요. 아, 저기 두릅 또 있다. 이제 사진 그만 찍고 두릅 채취에 열을 올리겠습니다.